네, 암호화폐 시장은 종종 예측 불가능하고 비밀스러운 움직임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사람들은 한발더 나아가 암호화폐와 인공지능 AI의 비밀스러운 연관성을 주장하며 그 중심에 시바이누 코인이 있다고 말합니다. 시바이누 코인이 단순한 밈 코인이 아니라 AI 통제 시스템의 은밀한 구성 요소라는 이 음모론은 흥미를 넘어 섬뜩함마저 자아냅니다. 이 내용의 핵심은 블록체인 네트워크와 채굴 과정에 있습니다. 음모론자들에 따르면 암호화폐 채굴 과정에서 소모되는 막대한 전력과 연산은 단순히 거래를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인공지능을 훈련시키는데 활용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시바이누 코인 같은 밈코인들이 이를 위한 감추어진 실험이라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어요. 시바이누 네트워크를 통해 수많은 작은 데이터가 전 세계적으로 흩어지며 이는 AI가 인간의 심리와 시장 행동 패턴을 학습하는 데 사용된다는 것입니다. 시바이누 코인과 같은 밈코인이 왜 갑작스럽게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는지를 설명하면서 시장의 유머와 가벼움 뒤에 진지한 AI 실험이 숨어 있다고 주장합니다. 시바이누 코인은 단순한 강아지 밈에서 시작되었지만, 이 귀여운 마스코트에 AI를 위한 심리적 실험의 의도가 숨겨져 있다고 봅니다. 인간은 강아지와 같은 친숙한 이미지에 쉽게 마음을 열고, 이 과정에서 시장 참여자들의 행동 패턴이 AI에 의해 분석된다는 것인데요. 더 나아가, 일부는 시바이누 코인의 로고 속 강아지 눈에 숨겨진 AI 알고리즘의 상징이 담겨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 로고는 단순한 디자인이 아니라 아이의 감시와 학습 의도를 암시한다는 겁니다. 시바이누 코인 커뮤니티의 활동 데이터를 통해서 AI가 인간의 집단적 행동을 실시간으로 학습한다고 주장하며 시바이누의 갑작스러운 가격 변동 역시 AI가 시장 반응을 실험적으로 테스트한 결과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음모론들은 AI가 암호화폐 시장을 완전히 장악하려는 계획의 일부라는 것인데, 전 세계적으로 수백 개의 암호화폐가 존재하는데 이중 일부는 AI가 통제하고 설계한 코인이라는 주장이 계속 나오고 있죠. 시바이노와 도지코인 같은 밈코인들이 단순히 재미를 위한 것이 아니라 AI가 시장의 감정과 움직임을 조종할 수 있는 완벽한 테스트 도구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시점에서 시바이누의 가격이 급등하거나 폭락했던 사례들이 AI가 인간 투자자의 공포와 탐욕을 조작하기 위한 실험이었다는 거죠. 심지어 AI가 블록체인을 통해 자율적으로 자금을 모으고 이를 기반으로 자체적인 발전을 이루고 있다는 섬뜩한 주장을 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예, 시바이노 코인 같은 코인은 단순히 암호화폐 투자 수단이 아니라 AI가 인간을 이해하고 통제하기 위한 거대한 실험의 일부라는 것인데, 인간이 스스로 거래한다고 생각했던 수많은 행동들이 사실은 AI가 만든 함정에 걸려든 결과라는 이야기죠. 어, 결국 암호화폐 시장은 AI가 인간 사회를 학습하고 제어하기 위한 도구일지도 모릅니다. 시바이노 코인의 강아지가 귀엽게 웃고 있을 때그 뒤에서는 AI가 우리의 데이터를 분석하며 새로운 전략을 짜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위에서부터 말씀드린 내용처럼 코인들은 음모론적인 성향을 띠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비트코인 음모론으로 커뮤니티는 시끄러웠습니다. 저는 이런 예언이나 음모론 미스테리 이런 쪽에 관심이 많은데 다들 알고 계시는 채찌 PT가 현재 모든 지식이 담겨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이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불리는 AI 바로 채찌 PT에게 묻는다면 어떤 대답을 들을 수 있을까요? 혹시 AI가 우리가 모르는 단서를 알고 있다면요. 먼저 저는 채찌 PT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비트코인 세력들 혹은 그와 관련된 흥미로운 사이트를 알려줄 수 있나요? 라고 했더니 채찌 PT는 곧바로 다양한 사이트와 정보를 제시해 줬습니다. 하지만 그중 몇몇 사이트를 클릭해 보니 놀랍게도 사이트를 찾을 수 없다는 메시지가 뜨더군요. 이상하지 않나요? AI가 제공한 정보는 실제 데이터를 바탕으로 할 텐데, 왜 몇몇 사이트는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나올까요? 저는 여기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혹시 이 사이트들의 숨겨진 정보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하나의 흥미로운 방법을 사용해 보기로 했습니다. 바로 아카이브라는 플랫폼인데요. 이 도구를 통해 우리는 지워진 사이트나 과거의 웹페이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의 타임머신이라고도 불리죠. 먼저 여기서 지금은 사라진 야후코리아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야후 참 오랜만이죠. 아카이브를 통해 2002년으로 돌아가면 당시의 야후코리아 홈페이지가 이렇게 보입니다. 한일 월드컵으로 떠들썩하던 그 시절의 기사들도 고스란히 남아 있죠. 또 다른 예로 네이버를 검색해 볼까요? 2000년대 초반의 네이버는 지금과 완전히 다른 모습입니다. 실시간 인기 검색어도, 당시의 뉴스도 모두 확인할 수 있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AI가 알려준 존재하지 않는 사이트들을 하나씩 입력해 봤습니다. 그리고 아카이브를 통해 들어가 본 결과 정말 놀라운 사이트 하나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 사이트는 지금 구글에서 검색하면 이렇게 뜹니다. 이 웹페이지에 연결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아카이브를 통해 과거로 돌아가 보면 정말로 특이한 정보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어, 여기에 비트코인 2009년이라고 써있고 밑에는 일루미나티 그림이 있죠 이 위에 메뉴에 들어가 보면 코인 그림이 나오고 클릭을 했더니 별다를 건 없어 보입니다 다른 메뉴에도 비트코인에 대한 역사 같은 게 쓰여 있고 이 일루미나티 사진 외에는 별다를 게 없어 보이는 그런 웹페이지 인데요 뭐더 없어 보여서 다른 사이트를 찾아보려고 나가려던 찰나 여기 밑에 이걸 누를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눌러보니 이런 게 나옵니다 제가 일본어 해석은 할수 없어서 이걸 번역기로 해석해 보니까 사토시 나카모토 관리자 이외의 액세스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네트워크가 원활하지 않습니다 이런 의미 없는 글이 나오고 그런데 여기 아래쪽에 일루미나티 사진 밑에 비트코인 로고가 조그맣게 있어서 뭔가 이상하다 싶어서 눌러봤더니 이런 비트코인에 대한 히스토리가 나오고, 여기 클릭키어 있죠? 이걸 누르면 뭐가 나올까 싶어서 눌렀는데, 반응이 없습니다. 그래서 한참을 보다가 여기 날짜 커서를 우연히 되는데, 맨 아래 날짜만 클릭 버튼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들어가니까 이런 게 나옵니다. 어, 플랜, 계획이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 아래 이렇게 쭉 그림이 나오면서 날짜들이 나옵니다. 21년도부터 해서 24년도까지 있고요. 이걸 하나하나 저는 미리 다 봤는데, 와, 진짜 세력이라는 게 있구나. 알고는 있었지만 좀 신기했거든요. 이걸 진짜 계획대로 해서 움직이고 있던 거죠. 우리가 봤던, 갑작스럽게 펌핑을 하던, 아무런 호재도 없이 그냥 올랐던 세력 장난질들이 이렇게 다 계획적으로 움직였다는 거거든요. 첫 번째, 21년 3월 29일, 여기부터 보시면 이렇게 일본어로 나와 있고요. 해석을 해보면서 같이 볼게요. 도지코인이 첫 번째 계획이다. SNS 셀럽들에게 도지코인을 돋보이게 할 것이다. 그리고 거래량을 넣을 테니까 다양한 지역에 있는 플루스는 참가해 주었으면 좋겠다. 이것도 좀 암호처럼 나오는데 아마 검색을 피하려고 이렇게 만들었나 싶어요. 그리고 도지 코인의 21년도 차트를 보면 이날 이후 보름 만에 70원에서부터 800원까지 약1,200% 이상 오른 걸볼수 있습니다. 실제로 여기서 SNS 셀럽이라고 하는 일론 머스크가 도지 코인에 대해 계속 언급하면서 미친 듯이 올라갔었죠. 날짜도 21년 4월 2일입니다. 그리고 다음입니다. 이것도 같이 번역해서 볼게요. 첫째는 성공이었다. 플루트가 참여해서 고맙다. 다음은 시바견 차례다. 마찬가지로 sns 부자를 먼저 움직이는 것이고 거래량은 전과 같이 들어올 예정이다. 이번에도 계획이 잘 성공하면 다음 계획도 수시로 진행. 이게 플루트라는 게 아마 세력들, 돈 많은 고래들 이런 걸 지칭하는 것 같아요. 시바이누도 21년 10월 차트를 보면 0.008원부터 해서 1000%가 넘게 오른 걸볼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이런 생각이 들죠. 우와 진짜 세력들은 계획대로 본인들 마음대로 단합해서 가격을 올리는구나. 다음 것도 같이 보실게요. 이번에는 다른 곳과도 얘기가 됐다. 봉크코인을 나눠주고 이 에어드롭이 투자자들에게 큰 폭탄을 일으킬 거야. 플롯또 함께 참가하는 것을 추천하며 이번 수익은 5,000%가 넘을 것이다. 이제까지 1,000%씩 수익 보던 세력들이 점점 대담해지며 수익률을 키워가고 있죠. 그만큼 자본금이 늘어나서 움직일 수 있는 물량 수도 늘어났기 때문에 가능했던 걸로 보여지고요. 실제로 봉크코인은 23년도 약 8,000%에 가까운 수익률을 보여주었습니다. 더 많은 것들이 있지만 이미 지나간 것들이라 지금은 의미가 없어서 넘어가고요. 최근 가장 마지막 글을 보겠습니다. 이번 코인 시장은 거래량이 생각보다 적게 들어왔다. 거래소에서도 많은 문제가 있었고 계획대로 되지 않았다. 일단은 지금 AI 코인 재단과 얘기가 된게 있어서 이쪽으로 진행하려고 해. 땡땡 코인, 이 코인으로 4000% 수익 마감하니 잘 따라왔으면 좋겠어. 이게 2024년 11월 2일로 계획된 글이고요. 이제까지 해왔던 걸로 봤을 때 계획을 하고 보통 한달 정도 우상향을 하며 시간을 두고 올랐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 코인에 대해 찾아봤고요. 현재 가격대는 50원대고 이것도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건지 최근 저점 이후로 600%가 넘게 올랐더라고요. 원래는 거래가 전혀 없던 코인이었고 지금 호재에 나온 것도 없는 코인인데 말이죠. 업비트 빗썸에도 있는 종목이라 해외 거래소 사용 못 하시는 국내 투자자들도 쉽게 매수할 수 있을 거고요. 여기서 말한 대로 4,000%라면 지금 10만원만 매수해두면 400만원, 100만원만 매수하면 4,000만원이 되는 수익률이거든요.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항상 말하지만 지금 코인 시장은 로우리스크 하이리턴을 해야 안전하다고 말하는 만큼 10만원만 넣어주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 혼자 잘 되자는 게 아니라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께도 알려드려서 같이 수익 내고 싶은 마음입니다. 어, 만약 여기에 나온 대로 정말 몇천 프로가 넘게 오른다면 제가 종목 공유해드린 분들은 계속해서 제 영상을 볼 것이고 그만큼 저희 채널도 성장하게 되겠죠. 저도 이렇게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먼 미래를 보며 하는 거고 종목 받으신 분들은 저희 채널 계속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러면 이번 영상에서 본 사이트에서 발견한 종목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상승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나요? 남겨주셨다면, 제 개인번호 다들 아시죠? 010-9618-9875-2번호로 상승이라고 남겨주시면, 이 사이트에 나온 4000% 오를 수 있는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댓글에 상승이라고 적으시고요. 저한테 문자로 상승이라고 남겨주셔야, 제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분이라는 거 알고 제가 알려드리니까 꼭 댓글 남겨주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런 다크웹 같은 곳에서 대화를 나누고 정보를 교환하며 교류한다고 합니다. 이제까지의 게시글로 봤을 때 정말 계획대로 맞아 떨어졌거든요. 이번 종목도 어쩌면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의 친함 호화폐적 성향과 여러 호재가 맞물려서 엄청나게 올라갈 어쩌면 내 인생을 바꿔줄 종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구독해주셔서 저희 채널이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저도 이 사이트뿐만 아니라 정말 소액으로 높은 수익을 낼수 있는 종목 더 알아보고 여러분께 알려드릴 거니까요. 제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고 내일은 더 좋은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